일반적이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코드가 겹 코드라고 해가지고 되게 복잡하면은 핑거를 세 개만 써가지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기서 이거 중약으로 잡고 중지 잡고 중 슬라이드 치고 검지 치고 오프픽 치고 여기 다시 한번 손 옮겨가지고 중약 잡은 다음에 중 슬라이드 치고 검지 치고 오프픽 잡고 여기서 한번 나온 다음에 약지 슬라이드하고 검지 잡고 해보든가. 이거 다 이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방송 보실 게 아니라 케이에이씨 나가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디제이 오토 이기고 그랬잖아. 맞아. 디제이 오토를 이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게임. 아, 근데 오토를 이기는 것도 사실 쉽지 않잖아요. 연타에서 롤로 준내 갈겨야 이기지 않나? 기타프릭스는 확실하게 이길 수 있어요. 기타프릭스의 시스템. 사실은 원래는 기타프릭스는 점수 체계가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임은 아니긴 한데요. 그래서 보통은 달성률을 많이 봅니다. 왜냐면 얘가 rating 여기 스킬 포인트로 직접 환산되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쳐가지고 스코어를 쌓으면서 현재 rating이 올라가면서 자가자가자가자가자자자자자잔. 방금 뭔가 터졌죠? 요게 뭘 것 같아요, 선생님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맞거든요? 기타를 위로 올리는 건가요? 맞아요. wailing이라고 합니다. 자이로 센서가 있어요. 기타를 위로 들어야 돼요. 여기 잘 보세요. 빰 이렇게. 근데 이거 보면은 그대로 올리다가 딴 늦게 올리는 거. 이거 왜 늦게 올리는 건 줄 알아요? 이게 wailing을 치잖아요? 그러면은 불꽃이 나거든요, 주변에. 이 타이밍에 다음 노트를 치잖아요? 퍼펙트 플러스. 일 초 정도 늦어도 되는 건 맞는데 이 불꽃이 나는 기간 동안 추가 점수가 들어가요. 여기 보이시죠? Wailing 보너스, 보너스. 맞아요. 피버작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리스펙트의 피버작이 아니라 테크니카의 피버작이에요. 테크니카의. 슉. 그죠? 보너스 들어가죠. 여기 wailing 보너스 삼만 이천육백 점 받았거든요. 이거 왠지 아세요? 삼백이십육 콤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유추해볼 수 있는 사실은 뭘까요? wailing은 늦게 칠 수 있다. 유예기간이 있다. 그리고 현재 콤보에 따른 보너스 점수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걸 치고 여기서 wailing을 안 하고 이걸 치면서 wailing을 한다면 백 점이 더 들어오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또 있어요. 뭐냐? 퍼펙트 플러스. 그니까 결론이 뭐냐? 기타프릭스에서 wailing을 할 경우 일 번 현재 콤보 곱하기 백 점을 받는다. 이 번 wailing 보너스 지속 기간 동안 친 노트들이 보너스 점수를 받는다. 내가 wailing을 늦게 쳐서 콤보 백 점을 더 먹는 게 이득인지 발동 기간 동안 노트를 더 넣어서 노트를 치는 게 이득인지를 계산해야 합니다. 이런 게임입니다. 근데 아까도 말했죠. 기타프릭스는 scoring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게임이에요. 왜냐면은 결국 이 스킬 포인트, 이 rating 시스템이 일종의 스코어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는 게임입니다, 이게.
단, 대회를 나간다면 얘기가 다름. 혹은 배틀 모드를 한다면 얘기가 다름. 랭커들은 이제 스코어를 쓰거든요. 이게 조금 옛날 얘기로 돌아가는데 기타프릭스가 옛날 삼 라인 시절 브이에이까지는 퍼펙트 플러스가 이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콤보 보너스만 있었어. 그래서 이악 물고 지연 치면 됨. 그러니까 지연 wailing이라고 하는데 어디서 치세요 하는 느낌? 근데 이게 엑스지 시리즈로 와서 퍼펙트 플러스가 생기고 wailing 시스템이 바뀌고 지옥이 됨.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게 제대로 scoring 하려면은 족보를 짜서 해야 돼요. 어디서 할지, 어떤 노트에서 할지, 어디서 땡길지, 어디서 밀지까지 다 생각해가지고 한 곡을 이악 물고 깎아야 돼. 참고로 이 wailing은 밑으로 내려야 됩니다. 방향 지정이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위아래만 나오는데 엑스지 시절에는 양 옆도 있었다고 함. 피버 시스템이 악랄해지면 어디까지 악랄해질 수 있나를 우리는 기타프릭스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 이런 기타프릭스를 왜 하냐? 존나 멋있음. 연주감 개지림. 그리고 입문이 어려운 만큼 쳐지기 시작했을 때 쾌감이 말도 안 됨. 기가 막혀요. 간지 뒤져요 그냥. 이런 거 쳐지면은 쾌감 지리거든요 진짜. 저 중간중간 이 나오는 이거 긴 건 뭐냐고요? 요거? 오픈 픽. 기타프릭스는 원래 버튼을 잡고 피킹 레버를 내려야 되는 게임이에요. 오픈 픽은 떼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짚지 말고 하라고. 방금 봤지? <laughs> 있었다니까? <laughs> 이거거든! 이게 기타폭이지! 아니 진심! 기타프릭스에서 난이도 대비 기타폭 제일 잘 느낄 수 있는 곡 뽑으면 무조건 넣을 거예요. 진짜. 맞아요. 비엠케이 이천십칠 과제곡이었어. 그래서 그거 듣고 기타 입문한 사람 많았지 그때. 아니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여기서부터 기타폭 개쩔어 진짜. 여기 프레이즈 터지는 거라. 여기 여기 이거거든. 나 진짜 비엠케이 때 나 그때 이미 기타를 하는 상태였는데 과제곡 주피터 이거 나온 거 보고 야씨 이거는 진짜 감다 살았다. 이거 보여주면 다들 머리 깨지지 하고 곡 너무 잘 골랐다 싶긴 했어 그때. 이 재밌는 걸 왜 나만 하고 있지? 재밌는데.
베이직 이월 오일에서 삼월 오일에서 대가리 깨져서 못 만지겠어요.
아 그게 처음에 그 이 점 오, 삼 점 오를 뚫으면은 한 육 점 영까지는 잘 가요. 근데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이 벽이고 그 다음부터 영 점 오가 다 벽이에요. 근데 오히려 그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타프릭스의 장점, 짬이 안 먹힘. 누가 와도 처음부터 해야 됨. 이게 큽니다. 기타 입문하는 사람들이 보면 짬찬 리듬 게이머들이 많아요. 오, 이렇게까지 날 몰아붙인 건 네가 오랜만이야 하는 마인드 있잖아.
<laughs> 이게 오래 한 사람들이 새로운 자극을 찾다가 기타프릭스에 정착하는 경우가 많았죠. 예를 들면은 그겁니다. 이게 노트가 이 번, 삼 번이거든요. 이 번, 삼 번 나올 때 이, 삼, 사 잡으면 틀리고 일, 이, 삼 잡으면 틀리고 이, 삼 번 잡다가 일 번 스치면 틀려요. 참고로 기타프릭스는 한 번 틀릴 때 미스가 두 번입니다. 왜냐? 코드 잡는 거 틀려가지고 일 미스, 그리고 입력이 안 됐으니까 지나가서 이 미스. 그래서 기타프릭스는 기본 미스 단위가 이 미스입니다. 이 미스? 음, 일짜리군. 일 미스, 니 뭐함? 일 미스를 뭐하다 나냐고요? 간접 미스, 직접 미스가 하나씩 나가지고 이 미스라고 했죠. 그러면 간접 미스가 안 나면 직접 미스만 나겠지. 노트를 안 쳤으면 일 미스입니다. 니 뭐함? 이지투 턴테이블 모드요? 그죠? 이지투 턴테이블 모드가 그나마 비슷한데 근데 이, 그 이상일걸요? 이게 왼손으로 코드를 입력한다는 그, 아니 너무 겁주면 안 돼! 다들 기타프릭스 하지 않을래? 야, 이런 곡도 있어. 이것도 먹어봐. 현실 기타를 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제가 둘 다 해봤거든요. 실기타랑 기타프릭스 둘 다 해봤거든요. 기타프릭스가 삼만 오천팔백 배 더 쉽습니다. 이상한 말씀하지 마세요. 이런 귀여운 곡도 있다니까? 해볼래? 얘들아? 기타프릭스 바로 입문해야겠지? 어디서 어드밴스로 약을 파세요? 니네도 디맥 입문할 때 에스씨 보여주냐? 일단 살살 들여와야지 사람들을? 이게 보스곡이라는 거죠? 유입들 눈 감아. 솔직히 말해서 얘는 좀 잘못 짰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요, 펌프 패턴인데 펌프 에스 이십육 이런 거를 디디알에다가 그대로 꾸겨 넣으면 격발 밟을 수 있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좀 칠 수 없는 건 아닌데 뭔가 이상해요. 메타가 이상해요. 디디알에 막 삼동씨 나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실제로 일망타진류의 보스곡이 그 이후로도 안 나오거든, 기타프릭스에. 요거는 그냥 나왔으니까 엎질러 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다 이런 느낌? 이걸 엑설한 괴물도 있나요? 기타프릭스 엑설 어지간한 거 다 뚫렸는데 얘는 지금 풀콤도 안 뚫렸어요. 일 프레이즈 짤까지 뚫렸을걸 아마? 기타프릭스가 원래 코드가 굉장히 복잡하면 쓰리 핑거라고 하는 테크닉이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번인데 기타가 밑에서부터 받드는 형태잖아, 왼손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손가락을 엄지를 못 쓴단 말이야. 물론 실기타 같은 경우는 엄지가 위로 올라가가지고 코드를 이제 일 번 줄을 짚어주면 되는데 기타프릭스는 그게 안 돼요. 좀 두껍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밑에 손가락들이 못 움직여. 그래서 보통은 엄지로 밑에 받치거나 그냥 쥐고만 있고 검중 약소로 four finger로 하는 게 일반적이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코드가 겹코드라고 해가지고 되게 복잡하면은 핑거를 세 개만 써가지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쓰리 핑거도 못 써요. 뭐 쓸라면 쓸 수 있어요. 여기서 검중약 쓰고 있다가 검지에서 약지가 도약한 다음에 약지 슬라이드로 위로 잡고 다시 검지가 여기 잡고 검지 중지가 잡고 또로또로또로 한 다음에 빼고 여기서 하나씩 옆으로 옆으로 한 다음에 여기서 이거 중약으로 잡고 중지 잡고 중 슬라이드 치고 검지 치고 off pick 치고 여기 다시 한번 손 옮겨가지고 중약 잡은 다음에 중 슬라이드 치고 검지 치고 off pick 잡고 여기서 한번 나온 다음에 약지 슬라이드하고 검지 잡고 해보든가. 그래서 보통 일망타진은 four finger로 합니다. Four finger 창정 패턴이에요, 애초에. 근데 four finger로 쓰잖아?
여기서 우리는 기타프릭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타프릭스가 무슨 게임? 노트를 누르기만 하면 되는 게임이 아니에요. 노트를 누른 다음에 피킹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칠 때 무슨 움직임이 들어가느냐? 사, 오 번을 잡습니다. 누르고 피킹을 해요. 그 다음에 사 번 노트가 오기 전까지 사, 오 번을 떼요. 혹은 오 번만 떼요. 사 번을 유지합니다. 그 다음 피킹을 해요. 그 다음 사 번이 끝나면은 사 번을 떼고 삼 번을 잡아요. 피킹을 해요. 삼 번 끝나면은 삼 번 떼고 이 번을 잡아요. 피킹을 해요. 그 다음 오픈 피크이죠. 다 떼요. 피킹 두 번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손위치를 바꿔가지고 이제 삼, 사 번에 약소가 오게 만든 다음에 삼, 사 번을 잡고 피킹을 하고 사 번을 떼고 피킹을 하고 그 다음에 삼 번을 떼고 이 번을 잡고 피킹을 하고 이 번을 떼고 일 번을 잡고 피킹을 하고 피킹 두 번 하고 그대로 일, 삼 번으로 돌아가서 일, 삼 번 피킹을 하고 여기서 이십사 비트에서 십육 비트로 바꾼 다음에 일, 삼 번 중에서 삼 번은 떼고 이 번 누르고 일 번을 유지하고 피킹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번 떼고 일 번만 잡고 피킹을 하고 그 다음에 사 번을 옮겨요. 제가 지금까지 약 이 분 동안 말했던 거 방금 그 영 점 몇 초 동안 하시면 돼요. 참고로 이게 한 번 이러고 마느냐? 빰 빠랍 풀콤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이게 이거 다 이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방송 보실 게 아니라 케이에이씨 나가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자꾸 기타프릭스 얘기하면 와 일망타진 존나 어려워 보이던데 기타 입문 못하겠어요 하시는데 그건 스킬 구천 찍었던 저도 못하니까 거긴 보지 마시고 그냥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도 못해요 그건. <laughs> 이 그제 익스체인인가? 이 근처에 되게 좋은 곡들 많이 나오지 않았나? 이때 곡 라인업 진짜 버릴 게 없었는데. 키아로라, 다극성 뉴런 이것도 노래 좋고 플러비아 좋고 스텔라도 좋고 그레이 클라우드 좋고. 아니 근데 이 새끼는 용서가 안 돼. 따란단
そうよ、バンドだよ。
히마와리 펀치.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그 메타메타라는 곡 걔네들이 메타를 썼다는 컨셉으로 나왔거든. 존나 어려워요. 요 요요요 존나 빨라. <laughs> 아니 갑자기 프레양에 히마와리 펀치가 떴다 해가지고 뭔 소리야 이러고 갔는데 히마와리 펀치를 구 점 오를 뽑을 줄 몰랐지. 미친놈들인가봐. 여기 여기도 존나 어렵고 여기 여기 기타 저 저 저 개 사이코패스 저거 이백으로 속출시킨 다음에 갑자기 코드를 씨쓰리를 막아놓고 와!
その方がいいね。
아, 저 개사페 패턴 진짜. 와 여기 진짜 존나 어려워 여기. 방금 저 오픈 픽부터는 그나마 칠만해요. 이제 안되겠다. 집에서 기타프릭스 해야겠다. 기타로 있어. 와 나 이거 이어본 적 한 번도 없어. 여기 여기 진짜. 검지, 검중, 검약, 중약, 중중, 중약, 중소, 약소 미친놈들인가봐 이거. 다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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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란
食べよう。ハニープリン、ハニープリン。
끝.
ない。
お前だろ。
ひどいよ、私じゃないよ。
今日か、お前まさか。
何よ、食べないわよ。そういう玄ちゃんじゃないの？
なんだと？お、お前な。
えー、全部食べたの？まさかの結。
따다다다다다다단.
ところでお前。
계약질. 참고로 요런 연출이 기타도라에서 이미 쓰인 적이 있어요. 이거 약간 근본이거든? 빰, 빰, 따다다단, 차차차차차차, 빠, 후, 우승! 응. 참고로 여기서 풀피잖아요? 여기서부터 다 놓치면 죽습니다. 정확히. 물론 게이지 세팅마다 다르긴 한데요. 여기 다 놓치면 웬만하면 죽습니다. 저는 이 곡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기타도라에서 어떻게든 열심히 치려고 연습했는데 제가 칠 수 없는 곡이었어요. 제 카운터였어요, 이거. 음... 으악! 이거 스크래치랑 비슷해. 한 마디가 있잖아요. 한 마디. 한 마디가 팔 비트면 몇 개 들어가? 뭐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여덟 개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저게 만약에 이게 육 비트면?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정박을 나눠보면은 사 비트마다 나눠보면 여기잖아요? 보통 기타 치다 보면은 이 정박 타이밍에 다운 픽이 들어갈 것 같거든? 실제 그렇잖아? 이거를 처음 칠 때 피킹 레버를 보통 밑에서부터 들어가요. 그러니까 스크래치를 위에서부터 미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 근데 그러면은 밑에 위에 밑에 위에가 되니까 이 초록색 선이 쳐진 정박 타이밍에는 보통 밑에 피킹을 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이렇게 비트가 육 비트 십이 비트 이렇게 세 박자 위주로 쪼개지면요, down up down 한 다음에 분명히 정박 타이밍이라 생각했는데 그 타이밍이 up picking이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인지부조화가 오져요. 오죽하면 기타프릭스 할 때 그런 스킬이 있어요. 여기서 다운 픽을 친 다음에 여기서 연타로 다운 피킹을 한 번 더 치는 거야. 그래서 정박 타이밍을 다운 픽으로 맞추는 거예요. 여기가 어려운 게 이거 개수 꼬는 것도 그렇고 up picking이나 다운 피킹을 엄청 혼동시키는 배치로 돼 있거든요. 엄청 혼동시켜요 이걸. 그래서 마지막이 더 느린데 생각보다 엄청 어려웠어. 저기 가지고 잘라먹은 적 좀 많았어. 기타 하지 않을래? 재밌는데. 아니 맛있는 거 왜 나만 먹지 진짜? 아니 해줘. 기타프릭스 재밌다니까. 작품 갈릴 때마다 스킬 초기화 되는 것만 고쳐주면 입문함. 핑크 버튼 누르는 거 어려워요. 기타 사주면 입문함. 하러 갈 오락실이 없어요. 이 사람 리플레이 영업하던 거 아니었나요? 그냥 하던 드럼 할게요. 개자식들.